작정의 시행이 창조와 섭리로 드러나는데 오늘은 그 섭리를 보겠습니다. 작정의 시행에 있어서 창조를 봤죠. 이제 그것이 역사 안에서 드러나는 섭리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정은 영원 전에 이미 다 되어진 것이고 섭리는 그것이 역사 속에서 시간 속에서 시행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한자로 따지면 간섭하는 원리, 개입하시는 그 뜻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영어로는 providence라 그래서 주님이 다 미리 내려다보심, 뭐 이렇게도 볼 수 있겠으나 설명이 필요한 개념입니다. 성경 안에는 섭리라는 말이 안 나오죠. 그럼에도 성경을 읽어나갈 때 이 섭리에 대한 개념 없이는, 이 용어 없이는 하나님 하신 일을 포괄적으로 설명할 수가 없다고 할 정도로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깊이 맞닿아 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의 손을 인정하지 않으면 우리 어떻게 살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하게 온전히 섭리하시고 그 안에 이제 통치가 있죠. 통치하시고 다스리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위안을 줍니다. 그 섭리의 정의에 대해서 1항이 얘기하죠. 만물의 선하신 창조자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무한한 능력과 지혜로 피조물과 가장 큰 것에서 가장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들을 붙드시고 이끄시고 적소에 놓으시고 다스리신다. 아멘. 오늘 공부 끝났어요. 이 섭리의 개념을 계속 묵상하세요. 모든 것, 가장 큰 것부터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 붙드시고 이끄시고 적소에 놓으시고 다스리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9에서 31절 봅시다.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쌀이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참새 두 마리 참 작아 보이고 하나 쌀이온은 아주 적은 금액의 돈이죠. 근데 이런 일도 하늘 아버지의 섭리가 아니면 되어지지 않는다. 이것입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참새 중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 섭리는 우리에게 뭘 가르쳐줘요? 하나님은 가장 작은 것까지 통치하시기 때문에 너희 머리털까지 다 아실 만큼 주님은 세세하게 다스리시기 때문에 너희는 귀한 존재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게 섭리의 목적 중 하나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저는요, 한 교회를 담임하고 또 목회하면서 종종 두려움에 쌓여요. 저는 연약한 피조물이요, 구원받은 죄인일 뿐입니다. 두려움은 큰 적이에요. 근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섭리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이제 홀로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주일 오후에 누가 물어보더라고요. 누구누구님, 누구누구 성도님, 혼자 지내시는데 외롭지 않으세요? 외로움과 두려움은 깊이 맞닿아 있거든요. 근데 참 그 성도님의 답이 참 영혼을 울려요. 계속 공명이 돼요. 뭐 복잡하게 얘기 안 하고 하나님 계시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큰 위로가 됐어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말은 뭐예요? 주님이 단지 존재만 하신다는 게 아니라 살아계시어 역사하시고 섭리하시고 그 안에 뭐 허용과 통치와 이끄심이 다 있기 때문에 그거 믿으니까 내 외로움 따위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거겠죠. 힘들죠? 어렵죠? 이 외로움과 두려움은 참 이 밤중에 반갑지 않은 손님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섭리하시니 참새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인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으니 더 귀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게 섭리신앙의 목적이에요. 제가 이거를 좀 더 보고 싶은데요. 이 섭리의 정의에서 벌써 막혀요. 너무 큰 개념이고 너무 큰 위로를 주는 개념이에요. 제가 이 강단에서 종종 말씀드리는 바가 있어요. 신자에게 가장 낙심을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빛보다 빠르게 우리를 낙심에 빠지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교라고 해요. 비교. 모르긴 몰라도 야곱의 딸이 그런 어려운 일을 당한 이유는, 그런 험한 일을 당한 이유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사나 이렇게 보다가 좀 비교에 빠지지 않았나 싶어요. 여러분, 소동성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큰 성 바벨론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동료 신자들까지도 너무 자신과 비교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완벽하게 다스리시는데 뭘 그렇게 재게 있어요. 우리는 우리 몫대로 이렇게 딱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로마서를 이제 주중에 성경 공부 인도하다가 이렇게 메시지를 이렇게 보는데요. 참 기가 막힌 표현이 있어요. 유진 피터슨이 로마서 14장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형제들의 연약함 품어주어라. 네가 뭔데 형제를 판단하느냐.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의 몫에 주어진 것만 하기에도 할 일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교하지 말고요. 내게 임한 하나님의 섭리가 완벽하고 선하다는 것만 인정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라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섭리는 완벽해요. 우리가 두려워하면 하나님의 섭리를 못 믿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셔요. 어린아이가, 오늘 어린이날인데요. <laughs> 어린이날인데 아이가 심각하게 젖병도 이렇게 놓고 이유식도 옆에 턱 놓고 근심이 가득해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더듬거리는 말로, 아, 아빠가 직장을 잃을까 걱정이고 엄마가 건강할지 내가 믿을 수가 없고 혹시 두 분이 나를 진짜 낳은 건지 의심스럽기도 하고 나를 버릴까 봐 너무 염려가 된다. 이러면 부모가 처음엔 좀 껄껄 될 수 있겠으나 계속 그러면 부모 마음 좋지 않을 겁니다. 아이는 아이다워야 해요. 자녀는 자녀다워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신자 되면 뭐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의 의지를 쳐서 복종시켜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고 믿으며 가는 거예요. 그래도 주님은 다스리신다. 당장 해석 안 되는 주변 일들이 널렸거든요. 왜 이런 일이? 이제 여기 섭리 보면서 우리 봤죠? 때로는 우발적으로 보이는 일도 있고, 때로는 수단을 거슬러서 일어나는 일도 있고, 또 헤아릴 수 없는 지혜로 우리가 다 파악할 수 없는 일들도 있으나 믿고 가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래도 하나님 다스리신다. 하나님은 완벽하시다. 섭리는요, 시간 안에서 봐야 돼요. 시간 안에서. 고작 시간의 흐름 속에 여기 위치해 있는 우리가 뭘 알겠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펼쳐보시기 때문에 섭리의 하나님은 시간 속에서 자신의 온전함을 드러내신다. 그리고 결국 우리의 영혼에 선하게 일하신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 보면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우리 예수님은 만물을 붙드시는 하나님, 섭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욥기 38장 11절에 보니까 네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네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나님의 섭리는 모든 만물에 다 미치는데 이 해안선을 지키시는 것. 주님이 바다 보고 여기까지야, 넘어오지 마. 가끔 해일, 쓰나미 같은 거 보잖아요. 야, 하나님의 그 일상적인 섭리에 붙드심이 없으면 우리 다 죽을 수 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붙드시는구나. 그래서 크고 작은 재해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붙드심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우리가 이걸 얼마나 간과하고 있는지를 놓쳐 생각하게 돼요. 주님의 섭리의 손길이 없다면 온 우주는 다 망그러졌을 거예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두 다리로 서 있고요. 찬양하고요. 걷고요. 이렇게 읽고요. 뭔가 사유하고 이런 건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 일상적으로 되어지는 이 모든 섭리를 기적으로 대하세요. 이사야 46장 10절에서 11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최고의 지혜와 거룩한 섭리로 창조된 목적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의 무한 예지와 자신의 의지와 자유롭고 불변한 계획에 따라 자신의 영광을 위해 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되리라. 주님의 계획은 작정이요 시행은 섭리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섭리다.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은 섭리 안에서 반드시 일어나게 돼 있어요. 야, 계획이 변경됐어. 그런 일은 하나님께 있을 수 없어요. 그러니 운명론과 숙명론, 어떤 결정론으로 빠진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2차적인 원인을 쓰시니까요. 하나님의 크심 앞에 납작 엎드려야 돼요. 이건 수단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뭐 하나님이 이번 점수 다 작정해 놓으셨겠지 이러면서 놀면 안 돼요. 하나님은 열심히 공부하는 수단을 통해서 당신의 작정을 이루세요. 뭐 하나님이 작정해 놓으신 사람, 예정해 놓으신 사람 다 믿겠지. No! 하나님은 수단을 귀히 여기세요. 우리 성찬의 수단, 떡과 잔이라는 수단을 쓰시잖아요. 복음 전도의 우둔한 수단을 쓰시잖아요. 누구든지 예수 믿는 사람은 회개와 믿음이라는 수단으로 천국 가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의 권함과 인내와 이끔과 간절한 기도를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세요. 시편 135편 6절도 마찬가지죠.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하나님은 섭리의 하나님이세요. 빠짐없이 작정한 것을 이루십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을 보세요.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나니. 우리 역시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로 그 예정의 시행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작정의 시행이 섭리의 손길로 내게 임하자 나는 믿고 회개하게 되었어요. 이제 2항을 봅시다. 아까 말씀드린다시피 하나님이 제일 원인이시죠. 그러므로 우연히 섭리 밖에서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자유롭게 혹은 우발적으로 그것이 발생하도록 정하십니다. 사도행전 2장 23절 보세요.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니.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은요, 하나님이 수단을 정하셨어요. 법 없는 자들의 손이라는 2차 원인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조금 더 봅시다. 잠언 8장 22절이에요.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섭리 밖에서 일어나는 어떤 일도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이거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법칙이죠. 땅에 있을 동안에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한다. 그러나 이것은 여전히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입니다. 법칙대로만 돌아가는 것 같지만은 거기에 하나님의 제1원인, 작정의 시행이 담겨 있고 주님은 여전히 그것을 통해서 일하신다. 우연은 없다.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27장 31절 44절 보면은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말하는 게 있어요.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않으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한다. 하나님은 수단을 사용하십니다. 어떤 수단이요? 바울의 권면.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사람들의 구조는 하나님이 작정하신 바겠죠. 시간 흐른 뒤에 우리가 봤으니까. 그러나 이 배조각, 널빤지, 배 물건 이런 수단을 주님은 사용하세요. 우연히 당긴 궁수의 활이 아합의 갑옷 솔기에 딱 박힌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수단을 사용하셔서 또는 초월적으로도 일하셔서 당신의 섭리를 이루십니다. 이사야 55장 10에서 11절 보면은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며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준 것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 말씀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요걸 믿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계속 앞으로 전진하는 거예요. 누군가는 듣는다. 언젠가는 듣는다. 언젠가는 열매가 맺힌다. 우리 너무 조급하거든요. 그러나 일단 선포하면 누군가 들어요. 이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수단을 사용해서 당신의 섭리를 이루시니까요. 호세아 1장 7절을 보세요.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우리 하나님은 초월적으로 구원하시죠. 활과 창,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겠다는 말은 수단 없이도 나는 얼마든지 내 일 한다. 그러니까 폭을 넓게 열어두셔야 돼요. 하나님은 모든 수단을 사용하신다. 어떤 사람이 아, 나 기도하고 금식해서 병이 나았어. 이게 하나의 매뉴얼이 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더 크고 더 넓고 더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생각과 기대를 뛰어넘는 방법으로 섭리하시기 때문에 엎드려지는 수밖에 없어요. 로마서 4장 19, 22절에 보니까 사라와 아브라함의 출산, 이삭의 출생에 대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하나님은 기적을 이루세요. 이 섭리신앙에는 기적도 포함됩니다. 다니엘서 3장 27절 보니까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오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풀무불에 던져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멀쩡해요. 하나님의 섭리는요, 초월적인 것, 기적을 포함합니다. 마지막 사항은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도 다 섭리에 포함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5항과도 연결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은 당신의 거룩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통치하시고 제한하시고 명령하시고 때로는 허용하신다. 이 허용은 마지못해 하는 허용이 아니에요. 로마서 11장 32, 34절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헤아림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섭리 섭리 입에 달고 다니지만 우리의 궁극적인 신앙 고백은 이거예요. 누가 알겠습니까? 저는 모르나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게 다스리고 섭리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게 우리 결론이 되어야지 지금 하나님의 섭리로 네가 아픈 거야 이렇게 함부로 점쟁이 노릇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무엘하 24장 1절과 역대상 21장 1절에 보면은 이 다윗의 넘어짐에 대해 나오죠. 이거 대요리문답할 때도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요. 사무엘하 24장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다윗을 격동시켜 인구조사하게 하신 거. 역대상에 보면은 또 사탄이 다윗을 충동한 거. 뭐가 맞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논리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이 일을 허락하셨고 사탄의 충동을 사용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주 너를 흔드사 감추인 어둠 드러내 주시리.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넘어짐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우리가 경험해보면서 하잖아요. 열왕기하 19장 28절을 보면은 히스기야를 향한 주님의 징계가 나옵니다. 네 교만한 말이 내 귀에 들렸도다. 하나님은 이런 일들을 통해서도 여전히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교훈을 주십니다. 시편 16편 10절은 어때요? 악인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남은 노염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하나님은 악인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십니다. 섭리신앙의 최고의 절정은 창세기 50장 20절이라고 봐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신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요셉이 이렇게 고백하기 전까지의 상황, 힘들게 갇히고 오해받고 기다리고 자신의 일을 해야 되는, 아직까지 형제들을 만나지 못하고 야곱을 만나지 못하는 답답한 그 시간의 과정 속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괜찮아요.
우리가 결국 이렇게 고백하게 될 거니까 괜찮아. 우린 보장받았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 섭리의 손 안에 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면서 현재 이해되지 않는 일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갑시다. 결국 웃게 하시고 결국 찬송하게 하실 것입니다. 섭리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하여서 모든 믿는 자를 위한 문을 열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섭리신앙은 고난이 없을 것임을 얘기하지 않아요. 오히려 고난을 해결하는 인사이트를 줍니다. 섭리신앙으로 험한 세상 이겨나가시고 순례길을 완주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